엄마 없어. 삼촌한테 와야 돼.
아. YEBOM이 맛있어? 맛있어요? 아. 이것도 만져? 살살 살살.
했는데 지금은 그거는 아니고 지금은 아예 걔네가 약간 그 다 세팅이 있잖아요. 그냥 업체를 구성해야 그냥 완전 체계적으로 예범아.
빵맛 좀 안 해.
오, 안 뺏어 먹어, 안 뺏어 먹어. 전문 업체가 따로 있고 행사 전문 10시간
아빠 줬어. 쟤 넘어진다 이제. 어?
엄마 없어. 삼촌한테 와야 돼.
아.
뭐 하는 게 없던데? 엄청 빨리 준비했다. 우리는 이거 엄청 많이 돌아다녔거든.
근데 약간 그냥 몇 번 돌아.
이거.
어. 잘 됐어요?
이거 매우
어, 그렇게 됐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 어. 어. 어, 그렇게 됐구나.
이번 어린이집 갈 거예요? 어린이집에서 뭐 할 거예요? 텅텅텅텅 할 거예요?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YEBOM이 기다리고 있대.
너 혼자 자게 생겼어. 밥도 혼자 먹고. 알았어.
아, 밀지 마.
아, 근데 나 되게 졸린 거야.
예봄하고 기진데?
얘가 낮잠을 일찍 자니까 내가 깨 있었으니까.
어. 그러니까 오후. 그래도 좀 일찍 자지 않을까? 오늘?
아, 귀여워. 윤서, YEBOM이. 윤서랑 예봄이지?
못 줄 거야.
어, 진짜? 우와. YEBOM이 맛있어? 맛있어요? 아.
못 줄 거야.
어, 친구 물 주는구나. 윤서 착하다.
예봄이 불패 차는 거 아니야?
YEBOM이 고기도 먹어.
이거 맛있어? 응? 응, 밥도 먹어, 밥도.
만져보고 싶어? 응. 됐어. 짠. 이것도 만져? 살살 살살. 살살 어우, 그렇게 하면 안 돼. 살살 만져야지. 예쁘다 해야지. 뭐예요? 이거 뭐예요, YEBOM아? 파? 수박?
아빠. 아빠.
YEBOM 아빠 수박 보여줄까?
오.
어디 좀 껌했어. 어이구, 짠해라. 어이구, 잘 들어오네. 이거 신발 벗고 들어와. 신발 벗자. 입에도 또 뭐가 났네. 어휴, 어휴, 어휴. 어휴, 누가 기침했어? 누가 기침했어? YEBOM이가 기침했어? 여보, 이거 입자. 카디건 할아버지한테 가자. 엄마 손 잡을 거야? 아우, 치사해. 아우, 치사해.
할머니 손 잡.
할머니 손 잡을 거야?
할머니 말 알아들었나 봐.
<laughs> 아우, 치사해. YEBOM이 왔어요. 응, 꽃. 꽃이야, 꽃. 꽃? 과일? 응, 비키래, 비키래. 저거 가지러 가려고, 비키래. 거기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안 돼, 안 돼. 개구리 가지러 가려고 그래.
이거.
YEBOM이 뭐 줄까? 여기서?
개구리 줄까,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죠? 이거 개구리.
그거 날카로운데?
이거 날카로워? 뭐가 안 날카롭나?
몰라. 뭐가 안 날카롭나?
뭐가 안 날카로워? 어디가 날카로워?
아줌마죠, 아줌마. 들어. 저 아줌마 뒤에 아줌마.
아줌마?
머리 싸나.
뒤에 아줌마?
아니, 빨간 거.
예.
또 먹는 거 아니야?
구경할 거야.
<gasps> 할아버지 뭐 하세요?
응, 할아버지.
어머, 할아버지가 그냥 완전히
할아버지 나무 다듬나 봐.
어머니가
빠이빠이. YEBOM이 손 흔들어줘. 할아버지 손 흔들어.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이거. 하나 줄까? 하나 할머니 줘? 안 줘?
이거 할아버지 어디 있어요? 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해보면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할머니가 다시 찍자. 치즈 해봐. 치즈, 김치, 치즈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앉을 거야 이렇게? 앉으려고 그러네. 누가 해야지. 요즘, 요즘 봐. 겁도 없어, 겁도 없어.
YEBOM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옳지. 천천히 조심히.
여기는 콩 안 되는데? 콩. 여기는 할머니가 할게. 할머니가 할게. 콩. 자, 할아버지한테 가봐. 할아버지한테 가봐. 와, 이거 잘 가네. 나왔어요. 또 가, 또 가. 또 돌아, 이렇게 돌아. 또 가요. 이거 잘 가네. 이거 잘 가네. 버리지. 여기 누르면 안 되니까. 어디 올라올까? 몸이 여기?
응.
우와. 할머니만큼 컸네, 키가. 하늘에 이렇게. 어디 갔어? 이거 큰 우산이야. 파라솔. 맛있어? 이거 맛있어?
가자.
아이고야, 뻔해졌네.
가자, YEBOM이. 가자.
손 잘 잡아. 아직 어린이집 가서 배워야 될 거야.
<laughs> 어린이집에서 제대로 배웠어, 저거를.
힘들어. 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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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넘어져, 조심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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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 넘어져도 괜찮겠다. 잔디가.
YEBOM이가 이겼네. 또? 우리 지치지도 않네. 지치지도 않아. 지치지도 않네. 꼬리, 뛰어, YEBOM이 잡자. YEBOM이 잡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YEBOM이 잡자. 만세, 만세. 이겼다. 만세. 응, 또 뛰어. 할아버지가 지쳤다. 할아버지가 지치겠어.
야, 야, 맛있겠다. 이야, 응, 야, 이야, 응, 그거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거. 어디? 자, YEBOM이가, 응, 야, YEBOM이가 먹어.
이번에 닭고기 맛있어? 우와.
YEBOM이 밥 여기 있네. YEBOM.
응. 보이지? 저 이리야. 뭐야? 뭐?
아직 소셜미디어 심사 기준은 구체적으로
뭐야?
아니, 다리 안 먹어요. 전 다리 잘 안 먹어요, 정말.
아, 사위 사랑 하잖아.
아, 이거.
사위 사랑 하잖아, 사위.
근데 빨리 먹어.
이거 하나 먹어, 빨리.
아니, 어머니 드세요. 다리.
여기 있잖아, 빨리 먹어.
<laughs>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이번에 더 안 탈 거야? 저 가지고 와야지. 가지고 와야지. 이번 빠방이 가지고 와야지. 빠방이. 빠방이 가지고 와야지. 빠방이 가지고 와야지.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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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 반짝 반짝 이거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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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별. 아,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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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예범아.
짝 반짝.
예범아.
반짝 반짝 짝 반짝.
우와, 예범이 반짝반짝한 거예요? 우와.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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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반짝 반짝. 머리? 우와, 예봄이 그러면은 예봄이 무릎 어디 있어요? 무릎? 우와, 예봄이 발 어디 있어요? 발. 우와, 예봄이 그러면은 눈 어디 있어요? 눈? 우와, 예봄이 코 어디 있어요? 코? 우와, 예봄이 그럼 입 어디 있어요? 입. 우와, 예봄이 그러면은 배 어디 있어요? 배꼽 어디 있어요? 배꼽? 배꼽 안 보여요? 배꼽. 배꼽. 우와, 배꼽 거기 있어요? 예봄이 그러면은 엉덩이 어디 있어요? 엉덩이? 히프. 예봄이 그러면은 팔 어디 있어요? 팔? 손 어디 있어요? 손. 손. 우와. 거기 있대요. 아빠 엉덩이. 아빠 엉덩이.
예범아, 아빠 무릎 어디 있어요? 아빠 무릎 어디 있어요?
무릎 어디 있어요?
무릎? 아빠 무릎 어디 있어요?
아빠 무릎 어디 있어요? 무릎. 아빠 무릎. 무릎 어디 있어요? 아빠 그러면은-
오, 아빠 어깨. 아빠 어깨.
오.
거기 있어요.
예봄이 그러면은 아빠 머리 어디 있어요? 머리? 오, 거기 있구나.
예범 아빠 발. 아빠 발.
우와.
아빠 발 거기 있어요. 오, 예범이 다 자라네.
예봄이 손은 어디 있어요? 예봄이 손? 우와. 예봄이 그러면은
차갑겠다. 블루베리. 신가 봐.
신거 잘 먹더라 근데. 주대야. 더 줘.
됐다.
더 줘.
됐다.
더 줘.
됐다. 엄마, 엄마.
여기 나와서 좋아요?
비행기다, 비행기, 비행기. 이거 비행기. 헉, 비행기야.
되게 재밌겠네. 성인이 타도 재밌겠네.
오, 여기 엄청 크게 잘 만들어놨다. 큰 애들도, 그치? 우와, YEBOM이 잘하네?
우와.
우와, 우와. 안 무서운가? 원래 겁 많은데. 그치?
우와, 우와.
1층입니다. 지하 2층 취소 문이 열립니다. 지하 2층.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야지. 다쳐.
YEBOM 이것도 해봐. 이것도 넣어봐, 이렇게. 응. 우와. 우와, 엄청 잘하네. YEBOM 이것도 넣어봐야지, 이거. 이것도 넣어봐. 우와, 또 이거. YEBOM 또 있어. 우와, YEBOM 엄청 잘한다. 어린이집에서 배웠어? 어린이집 배웠어? 우와. 오유. 우와, YEBOM이 엄청 잘해요. 또 하게? 또 없네, 이제? 또 없네, YEBOM아?
이쿠 이쿠
응, 아이야 해, 아이야 해.
이쿠.
응, YEBOM 할 수 있어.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잘 맞춰봐, 여기다가. 응. 야, 됐네. 네모도. 옳지, 옳지.
YEBOM 왜 이렇게 잘하냐? YEBOM아, 왜 이렇게 잘하냐? 응?
탄력 받았어 지금.
야, 이거 이렇게 잘해?
이제 나온.
아, 이거 올려야지, 이거, YEBOM아. 이거 알려줘.
그게 쥐구멍으로 나올려, 쥐구멍.
YEBOM아, 이걸 할 줄 알아야지, 자크. 이거, YEBOM, 이거, YEBOM아.
어이 잘하네.
두 개나 막 소리가.
어이 진짜 잘하네. 어이 진짜 많이 찢어져 있네.
찢었었어.